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어, 지금 새벽이라서 어, 잠시 좀 산책할 겸 하천에 나왔는데 비가 내리고 있네요. 어, 이번 동영상에서는 우리 수험생분들이 공부를 할 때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수험 생활이 아무래도 많이 힘들잖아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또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무엇보다도 불안하죠. 그래서 어, 열심히 공부하는 것만큼 어, 자신에 대한 이제 보상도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우리 수험생분들은 보통 자신에 대한 보상을 어떻게 해주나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수험을 준비했을 때는 저는 이제 이천육 년도에 대학 편입을 준비했었는데 어, 그 당시 생각을 해보면은 공부를 상당히 열심히 공부를 했었어요. 왜냐면 그때는 목표가 확실했거든요. 지금 다니는, 아, 그 이전에 다녔던 전적대보다 그래도 조금 더, 더 나은 학교를 가고 싶었고, 그리고, 음, 잘하고 싶은 마음도 커가지고 정말 후회 없이 열심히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몇 번 동영상에서도 말을 했지만 저도 이제 시행착오를 했던 게, 저는 열심히는 공부를 했었는데 방향 없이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공부한 이제 시간과 노력에 비해서 지금 강사로서 생각해 봤을 때는 어, 좀 효율적인 공부를 못했던 것 같고, 어, 물론 다행히 합격은 했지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이제 체력 관리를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름이 되어서 많이 지치고 그때 슬럼프를 걸렸, 걸렸습니다. 어, 슬럼프 걸렸을 때 그때 증상이 일단은 그래도 여름이라서 한창 공부를 많이 했을 때라서 어, 이제 좀 더 더 하면 더 잘할 수 있겠구나. 근데 가능성을 보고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체력 관리를 안 하니까 몸이 버티지 못하니까 <laughs> 집중도 안 되고 그리고 짜증도 많이 나고요. 신경도 예민해지고 뭐 공부를 해도 뭐 공부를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거의 슬럼프 극복하는데 한 이 개월 정도 걸렸고 그때 좀 많이 집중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를 하면서도 우리 수험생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체력 관리도 상당히 중요하고, 그리고 자신에 대한 적절한 보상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기계가 아니니까 일주일 내내 계속 열심히만 공부하면은 이제 월요일부터 지치기 쉽잖아요. 저는 이제 편입을 준비했을 때 저에 대한 보상은, 어, 먹는 거였어요. 제 친한 친구랑 같이 일주일에 뭐 토요일날 한번 만나가지고 그 당시, 어, <laughs> 고기 뷔페 가가지고 먹는 걸로 약간 좀 보상을 줬던 것 같아요. 그때 그 친구도 참 대단한 게, 어, 사채과를 나와가지고 방학 시즌이었는데 방학 때, 어, 강원도 이제 스키장에서 이제 스키 강사 알바를 했던 친구예요. 그런데 둘 다 <laughs> 고기를 좋아해가지고 제가 그때 부천에서 살고 있었는데 주말에 부천까지 점프 뛰어가지고 <laughs> 같이 이제 고기뷔페에서 고기 먹으면서 아마 스트레스 풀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 후 그 친구는 이제 제가 이제 관련 독서실을 운영했을 때 이제 총무로서 저를 도와줬어요. 그 당시 그 친구는 임용고시 준비했었거든요. 그리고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임용고시를 일 년 동안 공부하고 나서 잘 안 됐어요. 임용고시가 상당히 어렵잖아요. 근데 상당히 인상적이었던 게 불합격하자마자 다시 이어서 준비를 하더라고요. 쉬지 않고. 그리고 임용고시를 이제 이 년 차에는 최종 합격을 했죠. 네, 친구지만 정말 대단했던 것 같아요. 아, 자, 공부는 저렇게 독하게 해야 되는구나. 우리 수험생분들도 이제 공부를 하면서 자신에 대한 이제 보상을 적절하게 해줘야 돼요. 물론 수험생분들마다 다 다르겠죠. 뭐 누구는 뭐 저처럼 뭐 먹는 걸로 푼다던가, 또 누군가는 뭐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영화를 보거나 뭐 게임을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자신만의 보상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요즘에 이제 합격생분들 막 유튜브 브이로그 보면은 정말 그런 건 잘 하시더라고요. 평일날 타이트하게 열심히 후회 없이 공부하고 주말에 자신에 대해, 대한 이제 보상도 많이 주고요. 다양한 방식을 통해서요.
그래서 우리 수험생분들이 일단은 평일날은 최대한 여러분들이 규칙적으로 공부를 꾸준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의 평일날 좀 부족한 점이 있다, 과목, 어, 과목별로 그런 부분은 주말에 특정 시간 좀 넣어가지고 보완을 하는 것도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 밀리니까요. 근데 만약에 평일날 충분히 공부를 다 할 만큼 했어요. 그게 쉽지는 않지만, 그러면 주말에 자신에 대한 보상을 철저하게 줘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그나마 좀 덜 지치고, 안 그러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리고 그런 휴식과 보상을 통해서 월요일부터 다시 타이트하게 공부할 수 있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없이 너무 불안한 마음에 자기 몸 관리도 하지 않고 일주일 내내 열심히만 하다가 저처럼, 어, 제대로 슬럼프 걸려가지고 오히려 더 비효율적으로 공부할 수도 있거든요. 그동안 혹시 자신에 대한 보상을 주지 못했던 수험생분들 계시면요, 한번, 어, 어떤 보상을 주면 좋을지 한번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또 어떤 분들은 막 코인 노래방 가가지고, 지금은 이제 노래방 잘 못 가겠지만, 어, 노래방 가서 막 소리 지르고 싶다는 이제 수험, 수강생분도 계셨어요. 너무 공부하다 보니까 어딘가 가가지고 막 이렇게 노래 부르거나 막 소리 지르고 싶다는 분도 계시고요. 아, 합격생분 중에서 이런 분도 계셨어요. 명상. 명상하시는 분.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왜냐면, 어, 종종 수험생들하고 상담해보면은, 어, 지금 공부하면서 힘들, 힘들 때도 많을 텐데 가장 하고 싶은 게 뭐냐고 물어볼 때, 어, 많이 나온 답변 중에서 하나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멍하니 있고 싶어요. 매일매일 공부할 때마다 계속 신경 쓰니까, 어, 특정 시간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멍하니 있고 싶다. 이런 말을 했을 때, 아, 진짜 많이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어, 취미가 뭔지, 또는 자신에게 주는 이렇게 뭐 소소한 뭐 행복이나 보상이 뭔지 이렇게 여쭤봤을 때 합격생 이제 여성분께서 저는 주로 명상을 합니다. 아, 그때 딱 들었을 때, 아, 이거다. 정말 좋다. 명, 명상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분들은 막 요가나 필레, 막 필라테스 그런 것도 많이 하죠. 저도, 음, 헬스장 <laughs> 다녔을 때 헬스장 지에스, 지에스에서, 어, 요가를 했던 적이 있어요.
아, 요가가 저는 참 좋았어요. 왜 좋았냐면 늘 바쁘게 살아오다가 요가를 하는 동안 느림의 미학이라고 할까요? 천천히 자신이 잘 안 쓰던 몸을 쭉쭉 펴주면서 요가를 하는, 하는 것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늘 바쁘게 살다, 살아오다가 그 순간만은 천천히 이제 안 쓰던 막 몸도 쓰면서 명상도 약간 비슷하게 하고요. 그런데 아, 요가 너무 좋았는데 저 빼고 다른 분들이 다 이제 여성 회원들이라서 아, 괜히 제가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괜히 나 때문에 막 다른 분들 막 신경 쓰여가지고 불편한 거 아닌가. 그래서 제가 요가 선생님한테 <laughs> 말을 했어요. 요가 너무 좋은데 혹시 제가 민폐가 되지 않냐. 그러니까 요가 선생님께서 딱 두 마디 해주셨어요. 첫 번째, 아무도 나를 신경 안 쓴다. <laughs> 두 번째, 내가 있어야지 남자 회원들이 온다. 예. 요가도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명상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드신 분들은 가볍게 운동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신이 좋아하는 노래 들으면서 빨리 걷거나 뭐 이렇게 산책하는 것도 괜찮고요. 그래서 우리 수험생분들이 너무 불안해가지고 혹시 자신에 대한 보상 없이 너무 열심히만 하시는 분들은 어, 본인의 몸도 잘 챙기셔야 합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계속 책상에 앉아가지고 공부하다 보면은 막 자세도 구부정하게 앉을 때도 있고 막 허리 디스크 또는 막 목 디스크 걸릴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쉬는 시간에는 막 스트레칭 해주시고, 원래 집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종종 이렇게 서서 공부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평일날은 어, 집에서 간단하게 스트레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막 허리 디스크 관련된 스트레, 스트레칭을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은 어, 다양한 자세들이 많아요. 그런 거 자기 전에 한번 해주시고요. 또 주말에는 가까운 공원이나 근처에 운동할 만한 데 있으면은 여러분들 좀 간단하게 좀 운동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험은 장기전이고 여러분들 몸이 건강하고 또 체력이 있어야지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소하지만 자신에 대한 보상을 주말마다 계속 챙기시고요. 이제 아침이 밝아오는데 다들 열심히 공부하세요.